자, 어디로 가죠? 이렇게 가네요. 사십, 육십에 사십. 이것도 완팁 반 정도요. 굉장히 넓어가지고 완팁 반 그냥 꾹 누릅니다. 사십이 조금 안 맞았어요. 힘 조절을 하, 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저 일적구의 힘 조절에 약간 더 세도 됐겠지만은, 자, 이거 삼 단계 잡습니다. 길게 일적구 힘 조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세게 쳐서 어, 득점 먼저 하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무회전으로 여유있게 무회전으로 땅 때리면 쓸 수도 있잖아요. 회전이 먹을 수도 있고. 어 근데 쭉 밀면, 내가 밀기만 하면 부딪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쭉 내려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힘 빼고, 자, 좋아요. 무회전이면 얇게고 아니면 느낌 팁인데, 느낌 팁 조금만 주고 아주 얇지만 않게 힘 조절 때문에 쑥 눌러보세요. 이거 어디 가겠습니까? 갈 데 없어요. 예? 갈 데가 없어요. 잘 칠 것도 없고요. 갈 데도 없습니다. 아, 이거 좀 더 세게 쳤어야 되나 보네. 뱅크샷을 쳐야 하나요? 키스가 있는데. 얇게, 두껍게.
너무 좋은 뱅크샷이 있습니다. 뒤돌리기, 뒤돌리기 눌러서 이 득점을 위해서 일부러 누를 필요는 없고요. 회전을 주고 치는 게 조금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전을 주고 일 단계로 아주 많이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쓰리 팁을 주고 치겠습니다. 자, 뱅크샷이 너무 좋죠? 너무 천천히 치면 그러니까 살짝, 살짝 톡. 직접 칠 수도 있지만 직접 쳐서 별로 좋지가 않죠. 길게 쳐요. 길게 치는데 이걸 일 단계가 좋나 삼 단계가 좋나 보는 거예요. 아, 넘을 일이 없다. 그러면 일 단계로 세게 치는 방법이 있고 삼 단계로 치는 게 있는데 일 단계로 세게 쳐도 충분히 나올 것 같으니까요. 각도가 별로 없으면 당점을 내리세요. 내리시고, 어, 천천히 칠 수 있다. 두께를 내가 정확하게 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실력자가 되시는 겁니다. 실력자가. 예, 왜? 맞, 맞고 난 이후에, 맞고 난 이후에 이 공의 위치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거죠. 거기서 벌써 엄청난 실력으로 바뀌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이 한 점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노력이, 어, 포지션까지 되는 어떤 그런 과정의 노력이라면 그 얼마나 값지게 쓸 수 있겠습니까? 이것도 포지션 하려고 이렇게 천천히 치는 거예요. 물론 지금 완벽하게 되진 못했지만 노력을 하는 거죠. 자, 얇게 세게 때립니다.
키스를 빼기 위해서죠. 어렵네요. 어려워요. 자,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천천히 치는 거는 굉장한 겁니다. 다 알고 치는 거기 때문에 어, 그게 숙달되면 어, 이거는 하나짜리가 아니구나라는 걸 정확히 아시고 치실 거기 때문에 실력으로 바뀔 수 있으니 열심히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얇게 쳐서 이쪽으로 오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얇게 치면 안 오죠. 그래서 살짝 눌러 놓습니다. 일적구를 가까이 잡고 꾹 눌러놔요. 얇게. 그래서 일적구 힘 조절이 이쪽으로 올 수 있게끔. 아, 약한데요. 약해요. 이거는 붙어도 좋아요. 그래서 뱅크샷을 만들 수도 있는 그런 어떤 과정이기 때문에, 자, 일 점만 쳐야죠. 두껍게, 그냥 두껍게 칩니다. 세게. 호! 이거 뭐예요? 얇았네요. 이쪽으로 칠 수도 있어요. 근데 그쪽으로는 별로 모양이 좋지 않고 이쪽도 좋진 않네요. 그래서 이런 거는 세게 빵 때려서 득점을 하는 걸로 갑니다. 정확하게 설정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자, 요거는 회전을 많이 주고 천천히 눌러야죠. 이게 속도가 세면 회전이 빨리 오기 때문에 천천히 누르는 걸로, 이렇게. 그리고 일적구는 저쪽으로 포지션이 되는 거죠. 자, 직접 칠 수도 있지만 길게 직접도 괜찮아요. 지금은 포지션이 직접으로 한번 가볼까요? 길게는 좀 안전하고 직접은 무회전으로.
좀 너무 얇았네요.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어, 무회전 일적구를 좀 두껍게 쳐서, 아, 그것도 그리 좋진 않네요. 그러면 이것도 그냥 조금 너무 약하게 치면 뻔하니까 조금 힘있게 치겠습니다. 조금 힘있게 치는데 득점은 좀 불리해요. 얇게 저쪽으로 간다. 만만치 않은데요. 회전을 많이 주고 이것도 별로 좋지가 않은데. 자, 대회전도 안 되고 앞으로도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로 와야 되는데, 여기로 어, 일적구가 마땅치 않죠. 자, 이런 거는 그냥 맞추는 걸로 또 가야 되겠죠. 자, 천천히 치긴 좀 불리하니까 어, 세게도 아니지만 천천히 치진 않습니다. 옆돌리기는 어렵고요. 짧게, 짧게가 괜찮을까요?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자, 짧게가 좀 불안하니까 어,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두껍네. 아, 이걸 두껍게 쳤네. 자, 얇게 치면 천천히 치면 힘이 없어요. 이렇게 쭉 자신 있게 들어가면서 최대한 얇은 두께로 이렇게 일적구는 쳐내고, 자, 이렇게 섰을 경우에는 브릿지가 안 좋으면 이렇게 와야 되겠죠. 자, 얇게 치면서 좀 두껍게 쳐도 되고 얇게 쳐도 되고 회전을 많이 줘도 되는 거니까요. 자, 얇게 들어가는 게 좋겠죠. 회전 많이 주고 직접 안 맞으면 뒤로 맞는다. 길게 잡고 치는 게 좋아요. 옆구를 최대한 얇게 쳐야 되기 때문에. 이건 원래 뒤로 맞췄으면 좋은 건데 뒤로까지 자세하게 못 쳤네요. 자, 뿡 때리는 거죠. 사정없이 키스가 있으니까 아주 세게. 이거보다 더 셌어야 이 최악의 상황을 피할 수도 있었을 텐데, 네, 맞히려고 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칠 게 없어요. 자, two bank를 안으로 세게 쳐서 어, 치는 걸로 생각을 하면 세게 치기 때문에 좀 이 정도 뻥. 어서 오십시오.